예, 저는 오늘 자외선 차단이랑 우리 멀티 플러스 뷰티에 대해서 발표를 맡았고요. 네, 우리가 자외선은 A, B, C 광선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C는 우리가 오존층에서 대부분 반사 또는 흡수가 되지만 자외선 A와 우리가 자외선 B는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아서 문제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이게 피부 진피층까지 깊숙이 들어가는 자외선 A는 피부 노화와 그리고 색소 침착을 일으키고요. 자외선 B는 피부 홍반과 그 피부암을 일으키는 요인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요즘에 대부분 요즘에 이제 부산에서도 비가 오고 많이 오기도 하고 흐리기도 하고 맑기도 하고 여러 이제 날씨 변화가 있잖아요. 요즘 같은 흐린 날씨에 자외선 차단제 많이 안 바르시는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흐리니까 햇빛이 없으니까 바르지 <laughs> 않아도 돼 이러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흐린 날에도 자외선 차단이 완전히 차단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구나 우리가 하늘에 구름이 이제 20%에서 50% 정도 떠 있을 때는 구름에서 자외선이 산란되고 반사되기 때문에 오히려 자외선 양이 많은 맑은 날보다 30% 더 증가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흐린 날이나 비 오는 날에도 꼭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요즘 매일같이 마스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마스크만으로도 자외선 차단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요즘에 대부분 마스크를 쓰시는 분들이 자외선 차단제 선크림 같은 것들을 대충 바르시거나 잘 안 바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마스크는 부직포로 구성되어 있고요. 마스크 조직이 촘촘하게 구성되어 있지만 자외선이 어느 정도 차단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런 조직들이 틈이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자외선을 최대한 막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외선을 이 KF94나 그리고 덴탈 마스크 그리고 비말 차단용 마스크 등이 그나마 두꺼워서 KF94가 그나마 조금 막을 수 있지만 덴탈 마스크는 얇으면 얇을수록 자외선 차단이 아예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스크를 쓰더라도 조금 꼼꼼하게 발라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왜 조심해야 할까요? 네. 여기 그림 보시면 이 그림에 나오신 분이 우리가 이제 한쪽 얼굴만 자외선에 노출되어 장기간 노출되어서 엄청나게 이제 한쪽 얼굴만 늙어버린 버스 기사의 사진인데 이게 되게 유명한 사진이거든요. 우리가 이 자외선으로 인해서 피부가 거칠어지고 그리고 탄력성이 떨어지면서 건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주근깨나 기미, 잡티와 같은 색소성 변화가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피부 혈관이 피부가 늘어나서 피부가 붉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자외선으로 인해서 우리가 깊은 주름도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되도록이면 여름에는 11시에서 3시까지는 자외선이 가장 강하고 4시가 되면은 자외선 양이 25% 정도 감소가 된다고 하니까 강한 자외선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줄이는 것이 좋고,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나 긴 옷이나 그리고 양산, 모자, 선글라스 등을 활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방법은 자외선 A와 B 모두 차단하는 차단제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SPF는 자외선 B 차단 지수를 지칭하고요. 선크림에 적혀 있는 숫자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숫자가 클수록 차단 효과가 길어집니다. 그리고 PA는요, UVA의 약자로 자외선 A의 차단 정도를 의미하고요. 선크림의 플러스 개수로 표현되고 많을수록 우리가 자외선 차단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우리가 선크림은 외출하기 15분에서 30분 전에는 꼭 햇빛에 노출되기 전에 발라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모든 피부에 발라주고 야외 활동을 할 때는 두세 시간 정도 간격으로 더 발라줘야 되고요. 그리고 땀이 많으신 분들은 1시간 간격으로 더 발라주셔야 되고, 그리고 물놀이를 할 경우에는 우리가 30분마다 선크림을 더 발라주어야지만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선크림 양은요, 이 그림에도 보시다시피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사용하는데 이게요, 어느 정도냐면 굵게 짰을 때, <laughs> 찍 얇게 짠 정도가 아니고요, 굵게 짰을 때 한 마디 반 정도 바르셔야지만 효과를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자외선 차단제 제대로 잘 바르고 있으신가요? 여기 보시면 정확한 방법이나 충분한 양을 바르고 계신지, 그리고 햇빛 노출 전 최소 25분에서 30분 전에 내가 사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넉넉한 양이나 빠짐없이 골고루 내 피부에 바르고 계신지, 그리고 충분히 높은 SPF 지수의 차단제를 바르고 계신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내가 두세 시간마다 덧바르고 계신지 그게 제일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 중에서 아마 한 가지 빼고는 다 지키지 않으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충분히 높은 SP 지수는 바르고 있죠. <laughs> 이 지수도 높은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자주 발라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선크림을 바르고 나오면 수시로 덧발라줘야 되고 덧발라줘야지만 제대로 효과를 본다는 것은 다들 알고 있지만 그게 잘 되던가요? 잘 안 되시죠? 그래서 아침에 바르고 나온 게 전부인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우리가 속과 밖을 지킬 수 있는 먹는 선크림이 새로 나왔어요. 그게 바로 멀티 플러스 뷰티 비타민인데요. 그걸 제가 잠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멀티 플러스 뷰티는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멀티 플러스 뷰티는요, 우리가 이 제품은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드시고 있으시죠. 지금 나온 지 한 2개월 정도 넘은 것 같은데 주 원료로 개별 인정형 원료인 로즈마리와 자몽 추출물 복합물이 함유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페인산 로즈마리와 자몽 추출물은 50대 50 혼합되어 있고요. 총 폴리페놀이 35% 이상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능성 원료인 로즈마리 자몽 복합 추출물 인체 시험 결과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C 및 비타민 B군 7종이 함유되어 있고 하루에 하나 정도 섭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멀티 플러스 뷰티 9가지의 주 원료 함유가 되어 있는 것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로즈마리 50, 그리고 자몽 추출물 50 되어 있는데 여기서 로즈마리에서 폴리페놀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그리고 자몽 추출물에서 나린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두 성분이 우리가 항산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멀티플러스 뷰티는요, 식약처가 인정한 건강 기능식품 개별 인정형을 받았고요. 그리고 기능성 원료의 로즈마리 자몽 복합 추출물의 인체 적용 시험을 했습니다. 시험 기간은 8주였고요. 그리고 시험 대상은 가벼운 수준이거나 중간 수준의 광노화 징후를 보이는 여성의 평균 나이가 52세고요. 90명을 대상으로 했을 때 그런 시험 결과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2주 후부터 대조군과 유의적인 차이를 보이며 8주 후부터 최소 홍반량 수치가 29.8% 증가했다고 하거든요. 2주 후부터 약간 눈에 띄기 시작했고, 그리고 두 달 먹었을 때는 정말 더 눈에 띄게 29.8% 홍반량이 뭐냐면 우리가 피부가 타지 않고 약간 그 분홍색을 띠는 정도의 상태를 최소 홍반량이라거든요. 그 최소 홍반량 증가가 29.8% 증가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인체 실험은요. 섭취 2주부터 대조군의 유의적인 차이를 보였고 8주부터 주름 깊이가 14.8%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실험은 8주부터 피부 탄력이 7.4% 증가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결과가 나와 있고요. 우리가 멀티플러스 뷰티가요, 인터넷에 검색을 하시면 먹는 선크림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아직까지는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몇 가지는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도 있다는 것을 제가 발견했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많이 나와 있지 않지만 먹는 선크림이 지금부터 이제 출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조셉창 박사님께서 멀티 플러스 뷰티에 대해서 설명하셨던 그 영상이 있었거든요. 영상에서 이 멀티 플러스 뷰티는 피부에 영양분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피부를 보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로즈마리 자몽 추출물과 로즈마리와 자몽 추출물 혼합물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증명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멀티 플러스 뷰티의 기능을 어떤 기능이 제일 좋은가에 대한 질문에서 기능이 너무 많아서 그 중에서 한 가지를 꼽기 너무 힘드셨다고, 그 중에서 굳이 꼽자면 혁신적인 자몽과 로즈마리의 혼합물이 가장 그러니까 배합이죠. 자몽과 로즈마리의 그 배합률이 혁신적인 결과물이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혁신적인 이너 뷰티 제품이 우리 멀티플러스 뷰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분에게 권해드리냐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관리하신 분, 손상된 피부를 매끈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강한 자외선으로 피부 걱정되시는 분, 그리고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특히 그 중에서 제가 첫 번째 우리가 질문했을 때 자외선 차단제 잘 바르고 있으신가 해서 우리가 여기서 정확한 방법이나 충분한 양을 바르고 있지 않으신 분, 그리고 <laughs> 넉넉한 양이나 빠짐없이 골고루 바르고 있지 않으신 분, 그리고 두세 시간마다 다시 덧바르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 우리 이제 멀티플러스 뷰티를 드셔야 하지 않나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는 더 추가하고 싶은 게 우리가 임상 실험에서 주름이랑 이렇게 홍반량 그리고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저는 기미 잡티도 포함되지 않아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2달 동안에 2알씩 먹었거든요. <laughs> 2알씩 먹고 나서 주변 지인분들이 저에 대한 기미 잡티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분들이 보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어디 갔냐고. 저는 이제 2알씩 먹으면서 기미 잡티가 많이 옅어졌고요. 그리고 우리가 햇빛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햇빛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 저희 신랑이 먹고 나서 이런 햇빛 알레르기 증상이 많이 완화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